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손과 발이 돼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일들이 더 벌어지게 될 텐데 오늘 출애굽기 십팔 장에 가보면 모세 혼자 사는 게 아니고 함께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조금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모세가 가족들과 다시 상봉하게 되는 장면이 십팔 장 시작부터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십팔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 모세의 장인어른이 미디안에서 제사장이셨어요. 이름은 이드로죠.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그게 뭐냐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 그것을 들었대요. 그러니까 그 당시 제일 잘 나가는 이집트라는 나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하는 하나님이 있더라. 그 하나님 이름이 여호와더라. 이게 소문이 주변으로 쫙 퍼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소문에 모세의 장인어른도 그걸 들었던 거예요. 그 소문들이 온 세상에 가득했던 거죠. 그런 가운데 이 이드로가 이제 모세를 찾아오게 되는 장면이 십팔 장 얘기거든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미디안 광야 목자에서 이집트에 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려가는 모세가 갈 때 분명히 가족들이 같이 가는 거 봤는데 그 중간에 생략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모세가 이 가족들을 돌려보냈었대요. 이 출애굽이 이제 어떻게 보면 성공적으로 마치고 장인어른이 가족들 데리고 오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 가족들 중에 아들들 이름을 다시 한번 언급해요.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그 두 아들 하나 이름은 게르솜인데 이름 뜻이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 되었다. 또 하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파라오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여러분, 이 두 아들 이름을 거론해 주는 것은 사십 년 목자로 살았던 모세의 과거를 생각나게 하죠. 왕자로 살다가 살인하고 도망자가 됐을 때 그 사십 년 시간이 이 두 아들 이름에 고스란히 녹아 있어요. 그랬던 모세가 지금 이스라엘 전체의 지도자가 되어가지고 이들을 구원해서 이 하나님의 산 앞에까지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렀습니다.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이렇게 텐트를 친 무리들이 있는 곳이죠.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장인 이드로하고 모세 가족들이 이스라엘 무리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다시 상봉하게 됐죠. 그렇게 다시 상봉하니까 다시 함께하게 하니, 함께하면서 모세가 하는 말들을 좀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칠 절에 보시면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갔다.
생각해 보니까 모세가 여기까지 오는데 저 이스라엘 많은 백성들 거느리면서 얼마나 고생했어요. 원망 들으면서. 그런데 자기의 사십 년 목자 생활의 전부를 알고 있고 자신을 선입견 없이 봐줄 수 있는 가족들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들과 함께 장막에 들어가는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고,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파라오와 이집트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 그, 그, 그 가운데는 그, 그들이 돌아오는 길에서, 여기서 출애굽 여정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들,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장인에게 말했어요. 가족들에게 나눈 거죠. 이집트에 있었던 열 재앙일 거예요. 그리고 나오는 길에 원망할 수밖에 없던 먹을 것 없고 물 없을 때, 그리고 전쟁이 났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하신 것들을 낱낱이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그동안 얼마나 할 말이 많았을까요? 그거를 자기 가족들 또한 자기 장인한테도 얘기하는 거죠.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했대요. 이 얘기를 들으면서 기뻐했어요. 그러면서 이 이방 제사장인 이드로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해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파라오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이집트 사람의 손 아래서 건지셨도다. 가족들, 그리고 이 가족들 대표하는 이드로가 함께 기뻐하고 그 여호와의 구원하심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내가 알게 됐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자들, 그들을 이기셨도다. 여러분, 이드로는요, 이방 제사장으로서 자신이 섬기는 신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이드로가 이제 알게 됐어요. 진짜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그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 곧 예배를 드립니다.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빵을 떼어 먹으며 하나님께 예배했습니다. 이 장인은 나중에도 이제 사십 년 광야 생활에서 도움을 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분이 오늘 얘기 끝날 때 보면 다시 자기 땅으로 돌아가는데 나중에는 합류하는 건지 아무튼 이분이 여호와 신앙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은혜로운 예배를 마치고 다음날 이 공동체 안에서 이드로, 이 이방 제사장이었던 장인이었던 이드로가 어떠한 문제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해요. 십삼 절에 보시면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이 재판한다는 건 시시비비를 가려주는 것이기도 하고요. 이 장정만 육십만 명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려야 했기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재판이라는 단어는 다스린다는 뜻도 있거든요. 모세가 백성을 다스리느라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이스라엘 백성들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기 줄 서 있는 것을 이드로가 보게 된 겁니다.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이런 일들을 보고 말합니다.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된 것이냐? 어찌하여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앞에 줄 서가지고 재판해달라고 하고 있는 것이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해요. 이드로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잘 알죠. 왜냐하면 이분은 장, 이방 제사장으로서요, 나름 그 부족 안에서 다스렸던 지도자 역할을 해봤던 사람이잖아요. 혼자서 다 할 수 없는 걸 알아요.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합니다. 모세도 사정이 있었죠. 백성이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 옴입니다. 그들이 무슨 문제가 있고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에 시시비비를 가려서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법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합니다. 이렇게밖에 할 수 있는 사정이 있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잘 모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물으려고 모세에게 오는 거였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듣고 기도하고 기다렸다가 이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모세의 장인이 그, 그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옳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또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반드시 지치게 될 것이다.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다. 모세의 사정이 이해가 되는데요. 이렇게 할 수 없어요. 사람은. 이렇게 많은 사람을 다 이렇게 할 수 없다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 이런 방식으로 지금 이끌어가지만 계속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드로 장인이 함께 해야 된다. 사람을 세워야 된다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드로가 갖고 있는 지혜를 모세에게 나눠줍니다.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쳐 줄게. 내가 한 가지 제안을 할게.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 줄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지금 하나님이 누굴 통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모세를 통해서 얘기하니까 그래, 하나님이 모세 너와 함께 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계속 중요한 문제가 있으면 너에게 가져올 것이고 너는 하나님께 물어야겠지라는 걸 인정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얘기해요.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여라. 모세 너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아서 너에게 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법도와 율법을 가르쳐야지. 그것은 계속 해야 될 일이다 라는 것을 먼저 규정하면서 이십일 절에 보시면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골라야 된다. 즉 능력 있는 사람들을 골라야 되는데 이 능력 있는 사람들에 대한 묘사가 뒤 자세히 나와요. 이건 뭐 일을 잘하고 뭐 이런 것들은 기본일 수 있겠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여기서 능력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사람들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고 진실해야 되고 불의한 이익을 미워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요, 어떤 공동체든요, 사람보다 그 위에 있는 존재를 두려워해야 되고요, 진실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그 자리를 통해서 내 이익을 채우는 것을 미워하는 것, 그게 능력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이 장인이 제시하는 조건입니다, 이게. 그래서 천 명을 다스릴 사람, 천 명 위에 한 사람, 백, 백 명 위에 한 사람, 오십 명 위에 한 사람, 열 명 위에 한 사람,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규모별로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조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지 일이 네게 쉬울 것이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고 가져야 할 일들이 있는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는데 그걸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역할을 나누고 분담해야 된다고 장인어른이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네가 만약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물론 이 장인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 머릿속에서 나온 것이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허락하시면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아마 하나님 허락하신 것 같아요. 모세가 그냥 할 리가 없잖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상황에서. 그러므로 사람들이 세우는 것 같지만 조직과 제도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했습니다. 하나님 허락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읽어내는 거예요. 모세가 하는 걸 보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그래서 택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고 자기 이익을 취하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를 세워 천명을 다스리는 천부장, 백명을 다스리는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삼으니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그들이 할 수 없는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어떤 게 더 중요하고 어떤 게 덜 중요하다는 얘기는 아닐 거예요. 각자 역할대로 모세가 할 일을 하고 그들이 할 일들을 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아, 이 타이밍에 장인이 오고 가족이 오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모세는 혼자 외로운 것 같았어요. 그 혼자가 아니, 아니라는 것을 가정을 통해서 배웠고, 또한 나 혼자 이스라엘 백성 이끌 수 없고 조직과 제도를 통해서 함께 이끌어간다는 걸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하나님은요, 사람을 세우고 함께 하도록 합니다.
과거에 함께 잘해오셨는데 오늘날 진짜 함께하는 거 힘들어요. 그냥 개별적으로 내가 내 능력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게 너무 익숙한 거죠. 그래서 이런 개인화된 세상 속에서 다시 교회 와서 함께 하려니까 다툼이 나고 너무 힘든 일이 많은 거예요. 마음이 상하고. 그간 모세 개인 내면을 한번 우리가 살펴본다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외로웠을까? 저 이스라엘 육십만 명 불평하는 저들을 감당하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그런 모세에게 오늘은 하나님이 가족을 돌아오게 하셔가지고 위로를 주신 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읽었어요. 가정이란 곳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공동체잖아요. 거기서는 모세가 카리스마를 부릴 필요가 없어요. 사십 년 목자였던 자기를 알아요. 부족한 자신의 모습을 아는 가족들 앞에 그냥 낱낱이 얘기할 수 있었던 거죠. 그동안 있었던 하나님의 큰 일을 생생하게 들려줍니다. 그리고 이방 제사장이었던 장인 이드로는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여호와 신앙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또한 이스라엘을 향한 이드로가 나눠주는 지혜는 정말 이스라엘에게 딱 시기적절한 거였어요. 아마 이 타이밍 안 왔으면 언젠가 모세가 쓰러져도 쓰러지지 않았을까? 왜 진작 그런 생각을 못했을까? 하나님은 이드로의 제안을 허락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세우기 시작했죠. 그렇게 사람을 세우니 지혜롭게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게 됐죠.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해야 된다는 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그 가운데 하나님 주신 조직과 제도도 하나님 안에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에도 조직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투표해서 뽑는 것 같고 오래 해서 사-, 오래 하니까 장로를 세운 것 같지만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 허락 안에서 이 공동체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조직과 제도를 악용하는 건 나쁜 거지만 하나님 안에서 조직과 제도를 따라서 권위가 있고 질서가 있는 것은 꼭 필요한 겁니다. 오늘 또 하루 어떤 사람들을 만들고 만나고 어떤 관계 속에서 여러분 공동체 영향력을 내뿜으실지 모르겠지만 함께하도록 인도하신 그 인도를 따라서 여러분의 공동체를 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